감사합니다. 이사야 육 장 말씀. 주일 낮에 나눈 말씀을 새벽에 또 나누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사야 육 장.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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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하였더라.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은 네 입에 닿아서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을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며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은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음, 어제 나눈 말씀이니까 다시 정리를 해도 괜찮겠고요. 말씀 묵상의 네 가지 질문을 다시 이렇게 보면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어제는 위기를 기회로 이렇게 했는데 말씀 묵상의 제목은 위기 가운데 받은 소명 이렇게 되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지요. 이사야는 언제 어디서 환상을 보게 됩니까? 언제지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그래서 온 나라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이사야는 어디로 돌아가요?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서 깊이 기도하면서 거기서 환상을 보게 되고 은혜를 받게 되어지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음, 살아가면서 우리의 주어진 위기를, 문제와 어려움을 기회로 만들 수 있는 해결하는 길은 하나입니다. 기도하는 것이지요. 기도해서 내가 먼저 은혜 받는 것이지요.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 바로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우리는 언제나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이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요. 세상 사람들은 사람에게 뛰어가거나 달려가거나 아니면은 그저 안 되니까 술집에 가거나 이렇게 하는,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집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이사야는 말하잖아요. 하나님의 교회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만민은 뭐예요? 믿는 사람 누구든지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집에 올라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방법이지요. 이사야는 그 환상을 보고 어떤 고백을 합니까? 오 절에 화로다 나가 망하게 되었구나. 내 입술이 부정한 자 중에서, 그죠? 죄인인 내가 하나님을 보았구나. 그래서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 받을 때 성령의 그 조명 앞에서 깨달아지는 것은 나의 죄된 모습, 내가 죄인인 것이 깨달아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거짓말이거나 가짜입니다. 여러분, 악한 영이 역사할 수도 있고 이단도 역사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 그 하나님의 영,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때 은혜 받을 때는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내 추하고 더럽고 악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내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어찌할꼬 단식하고 기도할 수밖에, 회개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 속에, 여러분, 우리의 기도 속에는 회개가 많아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서 내 환경과 사람을 바꾸기 전에 먼저 나를 바꾸세요. 기도를 통해서 내가 변화되는 것이 가장 놀라운 기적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거든요. 내가 변화되려면 회개라는 과정을 통과하지 않고는 나는 변화되지 않습니다. 내가 변화된다고 착각은 할지 모르지만은 늘 회개라는 내 추한 모습, 연약한 모습, 하나님 앞에 허물진 모습, 그것이 보이지 않는다면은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성, 은혜와 영성의 깊이는 내 회개의 깊이와 정비례하는 거예요. 이해가 가세요? 그래서 사도 바울 같은 이는 최고의 영성을 가진 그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자신의 그 추한 모습을 가장 깊이 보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영성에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이 의롭다 하셨지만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가 회개 과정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속으로 들어갈 수 없는 것이 원리고 원칙이고 성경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회개가 은혜의 통로예요. 회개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우리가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회개가 된다는 것, 찬양 부르면서 눈물이 있고 기도하면서 내 모습을 깨달아서 아파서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은 은혜고 그것은 복이에요. 회개하는 것만큼 은혜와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거든요. 삼 번에 이사야가 받은 소명이 무엇입니까? 이제 이 은혜 받는 그 열매 결과 마지막은 소명 앞에 사명이지요. 이사야가 받은 소명이라는데 소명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말하고 사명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내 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이 사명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늘 우리를 소명과 사명의 자리로 인도하는 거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음, 누가를 보내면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까라는 그 하늘의 음성을 들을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결단하고 고백을 하지요. 이게 사명이에요. 우리 눈에 보이는 거예요, 사명이. 그렇죠? 감동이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내 할 일이구나. 아, 힘들고 어려운데 아멘, 내가 하겠습니다. 헌신하겠습니다. 봉사하겠습니다. 라고 우리 눈에 보이는 그것이 사명이거든요. 그 앞에 하나님의 감동을 주시고 아멘, 제가 하겠습니다. 그게 은혜와 사명의 열매고 그것은 놀라운 축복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심으로 사명을 줄 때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래도 아멘, 나를 보내소서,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놀라운 축복이에요.
내 기분 따라 형편 따라 하나님께 드리는 거야. 그거야 뭐 내 형편 따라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줄 때 현실은 어렵지만 아멘 하는 것은 하나님께 주시는 사명이기 때문에 거기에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자, 마지막 네 번째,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는 이사야의 질문에 하나님은 어떻게 대답을 하십니까? 왜 어느 때까지냐고 이사야가 질문을 했다고요? 이사야가 나를 보내소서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을 선포하기를 이제 하나님은 사명으로 주셨는데 그 선포해야 될 내용이 뭐라고요? 구 절과 십 절에 이 백성에게 이르길 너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알지 못하고 이 백성의 마음이 둔하게 되고 귀가 막히게 되고 눈이 감기게 되어서 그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까 염려함이라. 이것은 돌아오지 않도록 가서 설교를 엉터리로 해가지고 그들이 깨닫지 못하게 하라, 그 말씀이 아니라 뭐예요? 박 목사님? 뭐지요? 너무 멀어서 아, 마스크까지 막아가지고 뭐 말을 해도 들리지 않겠네요. 이것은 이사야가 전해야 될 복음의 설교의 내용이 아니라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한 거라 그랬지요. 전에도 부르짖어도 저들이 귀가 막히고 눈이 덮여져. 왜? 죄악 때문에. 세상의 욕심 때문에 다 덮여졌어요. 그래서 듣지 않아요. 돌아오지 않아요. 그 결과를 말씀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래서 언제까지입니까? 이 백성이 그럼 언제까지 돌아오지 않고 죄 가운데 있을 것이며 그렇게 망할 것입니까? 라고 질문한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생각나시지요? 이때 이제 마지막으로 십삼 절에 소망의 말씀, 그 대답이죠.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십삼 절에 소망을 주시지요. 십삼 절 같이 읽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네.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중심이고 핵심이라고 그랬죠. 그래, 다 황폐해지고 다 망하고 멀리 옮겨지고 십일 절 십이 절 거기에 주민들이 없고 그래서 십분의 일도 남지 않게 될 거다. 그러나 그 십분의 일마저도 황폐하게 되고 다 이스라엘이 결국은 망할 때까지 저들은 돌아오지 않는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다 성취되잖아요. 바벨론에 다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고 잡혀가 죽고 십분의 일도 안 남아요. 그 예루살렘의 유대 인구가 집은 다 불타버려요. 그래서 완전히 황폐해져 버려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결국 이루어지고 말아요. 이건 하나님의 심판이면서 저들의 불신앙으로 돌아오지 않는 불신앙의 열매요, 결과요, 심판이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백성 이스라엘을 심판할지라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이 있어요. 그런 성전의 은그릇, 금그릇 다 뺏어가고 성전의 기둥까지 뽑아가고 하나님의 영광이 다 땅에 떨어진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의 영광이 다 땅에 떨어질지라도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라도 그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결국은 회개하고 돌아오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그 백성 이스라엘을 통해서 성경으로 기록되어지고 완성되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 이해가 가시지요? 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들의 행위와 그것을 가지고는 소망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 긍휼, 하나님의 은혜로만이, 은혜로만이 인간에게는 구원이 있고 소망이 있다는 말씀을 기록하는 거잖아요. 그러나 그렇게 다 심판을 받고 황폐하게 되고 망하지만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처럼 나무가 잘라지면 끝난 거지요. 소망이 없는 거죠. 이스라엘은 망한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죄악 때문에 소망이 전혀 없어요. 우리는 다 망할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만이 아니라 우리도 전혀 소망이 없는, 모든 인간이 전혀 소망이 없는 이런 인간이에요. 하나님 앞에 아무도 의인이 없으니까, 하나도 없으니까요. 그런데 자기의 의를 가지고 구원받는다고 인간이 만든 종교를 가지고 인간의 별짓을 다 하지만은 이 땅에는 인간에게는 전혀 소망이 없이 이미 잘려진 나무 토막처럼, 그런데 그 나무 토막에서 그루터기에서 다시 싹이 나고 그리고 열매를 맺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거잖아요. 그게 뭐예요? 그 그루터기가 뭐라고요? 거룩한 씨. 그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가 되어서 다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그루터기 거룩한 씨, 거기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다시 싹이 나오고 열매가 열릴 것이다. 구원의 회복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 그루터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씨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바로 이 땅의 그루터기고 거룩한 씨, 복음을 전해야 될 거룩한 씨요, 복의 근원이요, 그리고 남은 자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우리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의 또는 심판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어지지만은, 그러나 결국은 그 모든 말씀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복음은 늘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모습을, 이 말씀의 거울 앞에 내 모습을 보이고 내 추한 모습이 보이지만, 그러나 이 말씀은, 이 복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결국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주일날 말씀을 들었는데, 그래 내가 죄인이지 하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내게 소망이 있구나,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들어야 되는 거지요. 여러분, 어느 시대에 오늘 우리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사명, 우리의 신앙과 삶은 기도 속에서, 오늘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의 사명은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죠. 내가 변화되면, 내가 은혜 받으면 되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요. 이 시대 속에서 우리의 사명과 이 코로나의 위기 속에서 우리의 살 길은, 우리 교회가 살고 이 나라가 살 길은 기도하는 내가 먼저 은혜 받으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지금도 우리를 부르셔요. 소명 가운데. 그리고 우리를 보내시는 거예요. 이 세상 속에 우리의 사명이에요. 오늘 한날 한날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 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감으로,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것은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의 삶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거예요. 나는 늘 만민이 기도하는 집에 머무르고 있고, 내가 오늘 기도하는 자리에 내가 있는가, 나 한 사람이. 그것이 바로 이 땅의 모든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하나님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이사야 한 사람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것처럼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은혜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바로 서는 것, 이것이 바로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방법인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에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이 땅에 그루터기고 오늘 이 시대의 남은 자가 되어지고 그리고 거룩한 씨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시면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아버지 이사야는 성전에 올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자신의 죄성을 보고 은혜의 자리에 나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그 소명 앞에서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내가 여기 있음 나를 보내소서 자신의 사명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사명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명의 자리에 오늘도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중에 씨뿌리 남아있을지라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이 그루터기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만민의 기도하는 집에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며 이 땅의 거룩한 씨로 그루터기로 남은 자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나를 보내주소서 이사야가 고백하고 결단하는 것처럼 이 어두운 세상 속에 우리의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 사명의 자리에 아버지 나갈, 나갈 수 있도록 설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위기의 시대 허송세월하지 않도록, 세월만 보내지 않도록 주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천이십 년 그 무더운 여름 코로나 위기 속에 우리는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서 너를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교우들을 붙잡아 주시고 심령 심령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교육자들과 중직자들이 하나님 깨어서 기도하며 은혜의 자리에 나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저희들을 일깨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